자,
자, 오늘 이 강릉의 정말 숨은 맛집. 아니, 숨은 맛집이 아니야.
그럼 대놓고 맛집이야.
대놓고 맛집이야.
사실 여기를 오려고 수많은 곳을 똑똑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제 위와 십이지장한테 똑똑해야겠습니다.
네.
준비됐나, 임마?
더 세게 쳐라!
먹어볼? 안 돼, 너무 아파.
아, 맛집 맞답니다.
아, 맛집 많다.
탁자 소리가 맛집이야, 일단. 이걸, 이건 먼저 하나 정하고 합시다.
뭐요?
정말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가장 먼저 먹을 음식이 무엇인가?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가장, 가장 내 혀랑 소개팅을 먼저 해줄 음식.
그렇죠. 자, 우리 재백스부터 먼저 어, 수많은 것 중에서 어떤 것이 나의 혀와 처음 만남을 가지게 할 것이냐.
아. 저는 제 혀와 처음 소개팅은 우리 사장님께서 적극 추천해 주셨던 이 깻잎에 이 알쌈, 요걸로 입안을 톡톡 한번 터뜨리고 시동을 걸어야 돼.
음. 예. 아, 야, 이거 내가, 아, 내가 놓쳤네.
이거 동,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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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내가 놓쳤네. 자, 선생님은 그러면 어떤 것을 먼저 입 맞추시겠습니까?
저는 새우.
새우? 야, 의외로 또 새우를.
새우! 새우를, 어.
저 새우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몇십 마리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원래 강릉 분이시면 새우 같은 거는 쉽게 이렇게 좀 접하실 수 있지 않나요?
아니, 저는 강릉 산골에 살아가지고 어릴 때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음.
네.
우리 박성호 씨는 그러면 어떤 걸로?
저는 문어 옆에 있는 참치 알을 한번 혀를 tuna egg에서,
아, Tuna egg? 어, tuna egg? 어, 챔씨야. 그러면은, 자, 우리 수많은 우리 감독님들 계시는데 정말 죄송하네요. 하지만 제가 먼저
네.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입안에서 한번 톡톡 터뜨려 보겠습니다. 네.
예.
깜짝이야.
가보겠습니다.
오.
맛있어요?
어때요?
진짜 이게 확 온다.
뭐가 돌아요?
침이, 와, 진짜 감칠맛 있네.
와, 노선 변경. 저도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이 알이 어울리는데 미칠 것 같아, 진짜. 와.
와, 잠깐만.
와, 와. 진짜 배가 고팠나 봐요. 혀가 먼저 마중이 나오네.
음.
우띠야, 노선 변경 잘했지?
음.
음.
네.
여기는 우럭이에요.
우럭.
이건 광어. 요거는 히라스, 히라스.
히라스.
예, 예.
음.
이 히라스 뱃살이에요.
히라스가 식감이 독특합니다.
히라스.
예.
아, 나 히라스 식감이 진짜 좋네. 음.
오.
음. 음? 음, 이런 거는. 오!
너!
뭐야? 혀 깨, 혀 깨물었구나.
너! 너!
너?
너무 맛있어!
아, 너 너무 맛있다고? 어. 와.
와, 오늘의 그 메인 메뉴가 왔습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의 맛은 잊어라.
아까 그 너무 맛있었는데 이게 메인이래요.
아, 이게 메인입니다. 놀랐죠?
와, 그럼 얼마나 더 맛있다는 거야, 이게.
놀랐습니다, 지금. 예.
이 대게가 그 대나무 다리라 그래서
대나무.
아, 네.
대게라고 하셨죠? 음. 이게, 야, 살이 이렇게, 음, 네. 와.
어떻게 먹지?
음.
문 빼지 말고.
자, 일로 오서. 진짜 맛집이네.
그 날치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집게살에 이걸 딱 벗기면 통통한.
그게 맛있지. 그렇지.
예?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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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봐봐. 요거 봐봐, 요거 봐봐. 요거 봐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야야야야야야야, 나왔네. 야.
근데,
뭐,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음! 야.
요 맛, 요들로 표현 가능하나요? 요 아주 상큼한 맛.
어?
지금 바로 딱.
강릉에 오면은 요로레이리레로레로로리 사랑하는 대게 먹고 요로레이리레로로 이리리리리뚜리오 요로레이리레로레로로리 이리리리뚜리오 요로레이리레로로.
아!
야, 아, 이, 이게 저게 내장이 노, 이 녹색이잖아요.
와, 여기 또 게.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게살볶음밥.
어,
어때요? 손맛, 손맛 나요?
어,
왜 화를, 화를 내시면 어떡해요? 맛을 얘기해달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어. 이게 밥 알갱이 하나하나에 게, 게 내장의 향과 영양이 다 들어가 있어. 와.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음.
음. 그 밥, 한 알이 향이 다 들어가 있네.
음. 음. 밥알 하나에 게 하나.
음. 그러니까.
와.
한 숟가락 먹고 칼칼한 매운탕 국물 딱 먹으면 기가 막히겠네. 와. 자, 이제 그러면 매운탕이 다 됐으니까 매운탕도 맛을 봐야죠.
소리가 어때요?
아, 깊다.
아.
이거는 뭐 매콤하다, 뭐 맛있다 이런 표현이 아니야.
네.
깊네. 맛이 깊어.
아, 그러니까 맞죠? 깊다니까? 이게 뭐 어떤 그 맛있다 표현보다 더 맛있다는 표현이 있으면 그런 말을 하고 싶네.
저는 이 지금 우리가 맨 마지막 순서로 매운탕을 먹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에 회도 먹고 튀김도 먹고 새우도 먹고 대게도 먹고 다 먹었듯이 마지막에 이 매운탕의 어떤 국물 한 모금이 야, 얘들아, 내 품 안에서 다 잠들어라.
네. 음. 어?
다 이걸 아우르는 듯한 정리가 그냥 깔끔이야.
오? 야. 아, 저는 오늘 수많은 곳을 돌아다녔지만은 여기가 원픽이다. 일 등.
아, 음, 음, 그렇습니다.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 아까 우리 성호 씨가 했던 오죽헌도 식후경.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아.